와플과 함께할 게임은 신구 OST 퀴즈입니다.
친구?
신구
옛날 OST, 요즘 OST.
자, 잠시 후에 유명 드라마의 OST를 듣고 아는 분은 본인의 이름을 외친 후 드라마 제목을 정확하게 얘기하시면 와플 바로 가져갑니다.
뭐야?
음악 플레이.
아, 해야죠. 뭐야, 이거 못해?
외쳐, 외쳐.
뭐야, 이거 못해?
외쳐, 외쳐. 일단 정답 외쳐. 모르는데 어떻게 유명한 거 아무거나 던져. 모르는데 어떻게 유명한 거 아무거나 던져.
넉살!
넉살 됐어, 스톱!
근데 저 가사 노래는 아는데 드라마는 몰라요. 시크릿 가든!
정답! 와!
이렇게 그냥 아무거나 던지라고.
저한텐 이 사람이 김태희고 전도연입니다.
길람씨는 몇 살 때부터 그렇게 이뻤나?
윗몸 일으키기, 윗몸 일으키기, 윗몸 잡아줘, 잡아줘. 윗몸 일으키기, 윗몸 일으키기, 윗몸 일으키기, 잡아줘.
윗몸 일으키기, 윗몸 일으키기를 해야 돼.
윗몸 일으키기,
윗몸 일으키기를 해야 돼? 윗몸 일으키기 왜 해요?
몰라, 하라는데?
뽀뽀 뽀뽀 뽀뽀. 뽀뽀 뽀뽀.
왜? 실패!
아, 뭐야? 아, 이런 장면이 있어.
아, 명장면이잖아요. 아, 첫 번째 음악.
아, 배고파.
주세요.
몰라.
이게 뭐야? 모르겠다. 이게 뭐야?
오리지널 노래죠?
오리지널이에요, 오리지널. 세윤. 뭐야? 스탑! 뭐야? 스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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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윤, 세윤! 스톱! 세윤! 3, 2, 실패!
결혼.
아연, 아연.
아연!
구미호?
정확히 얘기하세요.
오케이, 왔어.
아연, 뭐라고요? 아연, 뭐라고요?
구미호.
아, 덩그러니 구미호. 실패! 피우 빨래.
야, 이걸.
피우 빨래.
야, 이걸.
야, 진짜. 이렇게 준비한다고?
내 사랑은 구미호?
실패! 실패! 나래!
내 여자친구는 구미호.
정답!
근데 뭘 알아야 드릴 텐데. 같이 나가는 거.
주세요. 아연! 아연! 스톱! 스톱! 스톱!
아연, 아연.
아연!
우리 늦었어?
3,
이름.
그거.
2, 1.
그거.
실패!
오케이. 동지.
솔지.
동지.
궁.
정답!
아, hyeri. 안녕 프란체스카.
정답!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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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인형이야, 오.
진짜.
프란체스카. 안녕 프란. 오. 플레이.
아, 이거 뭐더라? 아, 이거 아니야.
민현, 민현 받았어요. 예.
이태원 클라쓰.
실패. taeyeon.
스위트홈.
맞아.
비와.
아, 맞다.
맞아, 맞아.
뭐야.
MC 뭐야. 좀 이렇게 싹. 그래, 소라게다. 소라게야. 다음 문제. 플레이.
와, 이거. 와, 연극 등장할 때 노래 같다. 따라라따따.
지금 우리는 사랑일까?
뭐야?
이거 드라마 OST 드라마.
피어!
피어 역시.
지금 우리는 사랑일까?
우와. 실패.
진짜 맞는 줄 알았잖아. 나 해봤어.
와, 진짜 이거 인생 드라마인데.
이게
여러분 출연자 힌트 갑니다.
인생 드라마.
정유미 씨.
정유미 씨 맞습니다.
에릭 씨.
에릭 씨 맞습니다.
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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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어. 연애의 발견.
아, 그래, 맞아.
자, 요 스텝 밟으면서 나올 수 있어요.
오케이.
정답!
권총.
그렇지.
아, 이게 연애 발견이야?
아, 드라마 많이 본다.
홈쇼핑인 줄.
다음 음악 플레이.
카레이서인데.
저런 드라마가 있어?
운전하는 드라마인가 보네.
네. 어디까지 가세요? 가세요. 야, 이걸 몰라요. 요즘 최고의 드라마.
한해.
한해.
택시? 택시?
50% 정답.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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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범 택시.
정답! 다음 문제 플레이.
끝없이 불타는 내 가슴이 지금 변신.
하나도 모르겠다.
나래! 인정사정 볼 곳 없다?
실패.
영화잖아.
영화.
아니 이게
예, 그거 영화예요. 자, 다시 한번 플레이.
아침마다 쌓이네 소리에 나는 또 깨 와장창 깨지는 게 창대신 멘탈이네. 어릴 때 그렇게 가고 싶었던 천국인데 눈뜨니 발디딘 곳 여기 지옥이네. 네 욕심이 네 목을 졸라 널 쫓아 지구를.
몰라요.
나래! 스톱! 됐구나.
와, 와.
갑자기 떠올랐구나.
떠올랐어. 어휴.
그렇지.
열혈사제.
정답입니다. 갑니다. 플레이.
하지만 저기 내가 가보지.
아, 진짜 금시초문이다 이거. 금시초문이다 이거. SHINee 노래인가?
상상조차 못해본 저 벽을 넘어서 가보고 싶어. 조금 떨리는 맘은 감추고 그냥 네 손만 꼭 잡고.
너무 당연한 사회 규칙 아닌가? 학교라고 예외는 아니잖아.
민현!
스톱! 민현!
초록비?
한해.
실패.
노래 제목인데.
아, 그쵸. 노래는 알아요. 저 노래는 아는데.
고마워.
아, 드라마 모르겠어.
맞춘 걸로 해주라.
실패. 한해.
아, 인터넷 강의?
그쪽 결이에요. 수업을 보통 어디서 해요, 우리가?
아.
교실! 학교 말고 어디서 해요?
동현.
동현.
교실?
50% 정답.
아니, 뭐 앞에가 더 있을 거 아니야.
50% 정답.
이 앞에 세 글자가 있는데.
세 글자가
자, 고현정 씨가 주연입니다.
고현정 선배랑 굉장히 이미지가 잘 맞아요.
고현정 씨 딱 보면 뭐 어때요?
한해.
한해.
우아한 교실.
Yes.
실패지만 멋집니다. 실패.
단아한 교실?
단아한 교실. 실패.
렌. 차가운 교실.
고현정 씨 보면 차가워요. 실패. 자, 땡땡의 교실.
한번 뭐라 넣어봐봐.
인형? 아! 렌!
렌.
인형의 교실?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니, 말을 보기가 너무 빨라.
실패.
왜 죄송한 거야?
한해.
어때요, 느낌이? 한해.
여인의 교실? 여인의. 여인의.
거의 다 왔다.
한해가 첫 글자를 맞췄습니다. 이응, 이응, 여, 여, 렌!
렌! 여왕의 교실.
정답. 자, 음악 플레이.
어, 이거 되게 익숙한데?
아! 이거 낯익다.
모르겠다, 아예.
민현! 민현!
민현!
진짜?
개인의 취향.
정답입니다! 넉살과 동현이 결승전에 올라왔습니다. 주세요!
오, 이거 아는 노래인데. 아. 아는 노래인데. 이거 핑클 아니야, 이거? 옥주현님인데?
야, 이거 옛날 드라마야, 옛날 드라마.
어머, 저거 뭐야? 어. 선배님 배도 만만치 않네 뭐.
선미.
힌트 바로 갈게요.
힌트, 힌트.
저도 몰라.
성경 속 인물이 등장을 하죠.
그렇죠.
요한.
요한.
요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마리아?
요한, 마리아, 요셉.
마리아, 마리아.
또 다른 힌트. 모모의 뭐뭐뭐.
그렇지.
요셉은 외로워. 요셉은 외로워. 아니, 그러니까 외로워. 아니, 그런 문제잖아.
좀 구약 창세기 쪽으로 가야 돼.
그렇지.
전혀 몰라. 창세기가 뭔지 나는.
자,
넉살.
아, 근데 이거 다섯 글자.
이브의 유혹이.
다시 타임. 이브의 유혹이요.
이브의 유혹.
지금 아내의 유혹이랑 헷갈려가지고. 아내의 유혹이랑 헷갈려가지고.
50% 정답. 그래.
이브의 남자들.
에?
이브의 남자들.
아, 남자들.
이브의 첫 키스.
이브의 첫 키스.
네. 이브의 이브의
이브의
이브의 지구본.
지구본.
이브의 이거
나는 너의 이걸 알고 싶어.
그치?
전체를 전체를.
아예 더는 안 돼.
더는 안 돼. 알았다.
이브의 너의 모든 걸 알고. 동현!
아, 안 돼. 하지 마요.
이브의 모든 것.
맞는 것 같아.
정답! 첫 번째 OST. 플레이.
피오! 피오!
피오! 대박.
때려.
누굴?
뭘 때려?
때려.
진짜?
정답.
너무 잘해. 때려? 와.
뭐야? 아, 시경이.
성시경 오빠야?
주차장님.
동현 대 한해. 음악 플레이.
시야? 시야다, 시야.
아, 나 이거 아니야. 아, 나 이거 아니야.
절대 몰라. 절대 몰라.
아니, 이걸 레는 어떻게 알아요? 이걸 봤어?
와, 이거 진짜 어렵다.
세상 앞에 소리치고 싶은데
근데 드라마 잘 됐어. 무거운 드라마야.
사랑해도 사랑해서 오늘도
노래만 알지.
이게 노래만 알고 음악을 드립니다.
이게
아, 노래는 아는데 드라마를 몰라.
엄마가 많이 본 것 같아.
저 알아요.
엄마가 많이 봤어.
애님이 아셔.
근데 이거 지금 들어봤거든요. 절대 못 맞춰.
엄마가 봤어 이걸.
오케이.
두 분 엎드리세요. 과연 정답이 뭔지 여러분께 오픈합니다. 됐습니다.
아이고야.
이거는 불가능.
아이고야.
이거는 불가능이라고 봐야 돼.
해볼게 해볼게.
어렸을 때 꿈 중에 하나 있지 않았어? 어렸을 때.
오! 어렸을 때. 뭐 있잖아. 해볼게요. 과학자.
우주비행사.
그리고 초능력이 생기면 뭐 하고 싶어요? 초능력 생기면
투명 인간? 투명 인간?
아,
한해.
한해.
아, 잠깐만. 잠깐만.
벌써 끝났어?
내 꿈은 투명 인간.
실패.
뭐 알아야.
글자 수 맞고 50% 정답.
오! 오! 오!
내 꿈은 그러면 내 꿈은 네 글자 맞추면 되는 거네. 내 꿈은 뭐뭐뭐뭐.
순서를 바꾸세요.
나 이런 사람 없어야 돼?
직관하는 거야, 직관.
네, 재밌어요.
재밌어요. 재밌어집니다.
한해.
한해.
투명 인간.
투명인간.
로보트.
글자 수도 맞고 배치도 맞고 50% 정답.
투명 인간.
투명인간 뭐뭐뭐.
사람 이름이다.
찾았다, 찾았다, 이제 찾았다.
됐다!
감 잡았다.
왔다. 투명인간 뭐 김탁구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렇죠. 맞아, 맞아.
김탁구 오케이 좋아.
좋다, 좋아, 맞아, 맞아.
아, 이거 어떻게 맞춰야 되지?
아니 일단 성부터 천천히 가봐.
성만 얘기해, 성만.
최 최백호.
최.
최백호.
70% 정답.
근데 이름도 사실 우리 모두의 꿈이긴 해요.
이름도?
최?
해봐 해봐 오빠.
특히나 우리 신동현 씨가 꿈입니다.
한해.
아, 힌트 너무 많이 줬어요.
투명 인간 최부자.
최부자 꿈이지.
어!
왔다.
투명인간 최갑부.
예이 황금 만능주의자들 같아 이거.
실패. 우리 모두의 꿈.
동엽 선배님 보면서 어유 나는 어우 어유 나는 어우.
한해. 한해. 아 근데 이게 투명 인간 최고령? 최고령? 아니
이게 할 말이야?
우리 꿈은 아닌데.
사람 앞에
아, 고령이긴 하네.
최고령 좋아요.
솔직하게 방송하는 거야 뭐야?
동현.
신동현 씨만 계신 게 아니라
투명인간 최동안.
그쪽으로 가시겠다.
실패.
그냥 인간으로서도 우리 모두의 꿈이죠.
네.
그리고 연예인으로서도 이런 연예인이 되고 싶죠.
무병장수. 무병장수.
대상 받으려면 어떻게 돼요? 연예인으로서 어떻게 해야 돼요?
뭐였? 우리의 꿈.
그리고 놀토도.
놀토도.
놀토 어떻게 됐으면 좋겠어요?
무병장수 최정상?
아니.
뭐야?
인간.
나 너무 스트레스 받아. 노이즈 캔슬링 해줘.
연예계 활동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무탈하고.
아, 오래 가늘고 길게.
길게.
그거 한해.
투명 인간 최장수.
정답입니다.